말씀의 식탁 하루 한 장 민수기 묵상 민수기 제오 장 오 장 삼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혹은 질투의 영이 그에게 임하여 그가 자기 아내를 질투하면 아내를 주 앞에 세우고 제사장은 그녀에게 이 모든 법을 실행할지니라. 민수기는 광야 생활에 대한 역사서 기록이지만 레위기처럼 율법을 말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오 장과 육 장인데요. 레위기 말씀을 간단히 반복하거나 혹은 추가해 주시는 규례들입니다. 여기 오 장에서는 문둥병자와 유출병자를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는 말씀과 백성들 상호간에 죄를 지으면 재물과 더불어서 배상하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레위기에서 말씀한 속건자와 연관된 내용입니다. 그런데 십일 절부터는 이상한 규례가 하나 나옵니다. 아마도 민수기에서 가장 이해할 수 없는 규례일 것입니다. 일명 질투의 제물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내가 부정을 저질렀을 때 남편이 그것에 대해서 의심을 함으로써 시작됩니다. 부정이 드러나게 되면 오히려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간음한 자와 그 여자를 모두 죽이라고 율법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경우는 간음으로 의심만 되지 실제 증거가 없습니다. 이럴 때 남편은 아내를 데리고 성막으로 갑니다. 그러면 제사장은 질그릇에 거룩한 물을 떠다가 성막 바닥에 흙을 넣고 그 쓴 물을 여인에게 마시게 합니다. 만약 여인이 부정을 저질렀으면 허벅지가 썩고 배가 붓는 저주를 받아 죽게 되지만 결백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정상적으로 자녀를 낳게 됩니다. 자, 아무리 봐도 이해하기 힘든 내용입니다. 전혀 과학적이지도 않고 오히려 미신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공의로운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특별한 형태의 심판입니다. 이적과 기적이 빈번히 일어나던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통해서 기적을 일으키지 못하리라는 법이 없습니다. 물리적으로는 흙에 물을 타서 먹는다고 저런 병에 걸리지는 않습니다. 또 누구는 걸리고 누구는 걸리지 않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이 일을 통해서 심판을 내리시는 것입니다. 증거 없는 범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심판하신다는 것이 뭐가 이상할까요? 세상 사람들도 그런 것을 천벌이라고 합니다. 사회적 법망은 교묘히 피해갔다 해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눈에는 아무도 벗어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다만 여기서 이러한 규례를 주신 것은요, 성막을 통해서 심판을 이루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심판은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규례는 여자에게만 주어졌다는 것이 특이합니다. 남편의 부정이 의심된다고 남편에게 이 물을 마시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남성 중심 사고 운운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요, 다름 아닌 하나님과 이스라엘 간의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구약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아내로 불렸습니다. 그런데 그 아내가 간음을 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말지요. 구약 성경은 이러한 부정한 아내를 다루시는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본문에서 질투라는 말이 반복적으로 쓰였음을 유념해야 하는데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품는 감정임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세상을 사랑할 때, 세상에 더 마음을 많이 둘 때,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대상이 많을 때 우리 주님은 질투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정결한 신부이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오 장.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문둥병자와 모든 유출병이 있는 자와 죽은 자들로 더럽혀진 자들은 누구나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 남녀 모두를 내보내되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로 그들의 진영을 더럽히지 않게 하라. 내가 그 가운데서 거하느니라 하시자. 이스라엘 자손이 그렇게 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에다 두었으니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그렇게 행하였더라. 주께서 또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라. 남자나 여자가 사람들이 범하는 어떤 죄를 범하여 주를 대적하여 잘못을 저지르면 그 사람은 유죄니 그때 그들은 자기들의 행한 죄를 자백하고 그는 자기의 허물을 원금과 더불어 갚되 거기에다 오분의 일을 더하여 그가 허물을 저지른 그 사람에게 줄지니라. 그러나 만일 그 사람에게 친족이 없어서 허물을 갚지 못하면 그 허물을 주께 곧 제사장에게 넘겨 갚도록 하되 속죄의 숫양으로는 말지니 그것으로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제물의 모든 거룩한 것은 제사장의 것이 될지니라. 모든 사람의 거룩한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누구든지 제사장에게 주는 것은 무엇이나 그의 것이 될지니라 하시니라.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라. 만일 어떤 사람의 아내가 탈선하여 그에게 잘못을 저질렀는데 어떤 사람이 그녀와 성교하였으나 그 일이 그녀의 남편의 눈에 숨겨져 드러나지 아니하여서 그녀가 더럽혀지고도 그녀에게 증인이 없고 그녀가 그런 일로 붙잡히지 않았을지라도 질투의 영이 그에게 임하여 그가 자기 아내를 질투하고 그녀가 더럽혀진 경우나 아니면 질투의 영이 그에게 임함으로 그가 자기 아내를 질투하나 그녀가 더럽혀진 것이 아니라면 그때 그 사람은 자기 아내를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가서 그녀를 위하여 보릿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제물로 드릴 것이며 그 위에다 기름도 붓지 말고 유향도 넣지 말지니 이는 그것이 질투의 제물이요 기억의 제물이니 죄악을 생각나게 하는 것임이라. 제사장은 그녀를 가까이 불러다가 주 앞에 세우고 질그릇에 거룩한 물을 떠다가 성막 바닥에 있는 흙을 취하여 그 물에 넣고 제사장은 그 여인을 주 앞에 세우고 그 여인의 머리에 쓴 것을 벗게 하여 기억의 제물, 즉 질투의 제물을 그녀의 양손에 놓고 제사장은 저주를 일으키는 쓴 물을 자기 손에 들고 제사장은 그녀에게 맹세를 시켜 그 여인에게 말하기를 아무도 너와 더불어 동침하지 아니하였고 네가 네 남편 대신 다른 사람과 탈선하여 불결하게 되지 않았으면 너는 저주를 일으키는 이 쓴 물에서 면하게 되리라. 그러나 만일 네가 네 남편 대신 다른 사람과 탈선하여 네 남편 외에 다른 남자와 동침하였으면 이라고 한 후 제사장은 그 여인에게 저주의 맹세를 하게 하고 그 여인에게 말할지니 주께서 네 허벅지를 썩게 하고 네 배를 붓게 하실 때 주께서 너를 내 백성 가운데서 저주와 맹세가 되게 하실 것이라. 저주가 되게 하는 이 물이 네 창자로 들어가서 네 배를 붓게 하고 네 허벅지를 썩게 하리라 하면 그 여인은 아멘 아멘 하고 말할지니라. 그 제사장은 이 저주의 말을 책에다 써서 그 쓴물로 그것을 씻겨내어 그 여인으로 저주를 일으키는 그 쓴물을 마시게 할지니 그러면 저주를 일으키는 그 물이 그녀에게로 들어가서 쓰게 되리라. 그런 후에 제사장은 그 여인의 손에서 질투의 제물을 취하여 주 앞에서 그 제물을 흔들고 그것을 제단에 드릴 것이며 또 제사장은 제물, 즉 기억의 제물에서 한 줌을 집어서 제단 위에서 사르고 그 후에 그 여인으로 그 물을 마시게 할지니라. 그 여인으로 그 물을 마시게 한 뒤에 만일 그 여인이 몸을 더럽혀서 자기 남편을 거역하여 범죄하였으면 저주를 일으키는 그 물이 그녀에게 들어가서 쓰게 되어 그녀의 배가 붓고 그녀의 허벅지가 썩을 것이며 그녀가 자기 백성 가운데서 저주가 되리라. 만일 그 여인이 더럽혀지지 않고 깨끗하면 그녀는 자유롭게 되어 임신하게 되리라. 이것이 질투의 법이니라. 아내가 자기 남편 대신 다른 사람과 탈선할 때나 혹은 질투의 영이 그에게 임하여 그가 자기 아내를 질투하면 아내를 주 앞에 세우고 제사장은 그녀에게 이 모든 법을 실행할지니라. 그러면 그 남자는 죄악으로부터 무죄할 것이요 그 여인은 자기의 죄악을 담당하리라 하시니라.